아, 앉아. 앉아. 기다려. 저 거기 있나?
내가 초록색이 됐어.
이렇게 될 수도 있어. 아니 저 위에 모래 같은데 비볐더니 초록색이 되더라고.
아이고.
쓰레기인 줄. 얼굴 안 씻어. 어, 털지마야.
아, 웬일이야.
위에 저기 잔디 말고 이렇게 망사로 된 데는 수영, 그러니까 못 비비게 하세요. 그리고 두 번만 초록이야.
아, 네.
두 번만 안 초록.
와, 일로 와. 와.
아, 너무, 너무 귀여워.
와, 일로 와. 와, 일로 와. 열로, 열로, 다리 따는 거 봐. 열로, 열로, 내가 열로 붙일라 했는데.
마, 무서워?
그래, 여기를 못 봐.
어, 근데 나도 무섭다. 어머머머머머머.
무섭나 보다.
어? 아, 거기 가지 말자. 얘도, 얘도 슈렉델라.
너 앉아봐. 응, 여긴가 봐. 아까 초록 색깔 띠네.
아, 맞아. 망사로 된 데서 불렀다고 하셨어. 맞네. 초록색 다 뭐야, 이게 근데? 쟤도 골댕이야.
골뱅이 두 마리인데?
어휴, 여기 완전 골댕이 천국이구만.
그러네? 일어나. 천천히.
근데 여기 온 골댕이들 다 주둥이가 파래. 초, 초래, 초래. 파란 게 아니라 초래.
천천히. 천천히!
일로 와.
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가자, 마. 일로 와. 일로 와.